저도 뭐 감독직은 처음이고 이제 이 팀의 초대 감독으로 와서 짧은 시간이면 짧은 시간이고 긴 시간이면 긴 시간이지만 준비를 뭐 선수들이 뭐 착실히 다 해줬고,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큰 목표라기보다는 저희 선수들이 형들과의 경기에서 이제 많은 경험을 쌓아서 개개인적으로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이제 저는 목표를 잡았고요. 팀적으로 뭔가 이제 성적에 대해서 생각한다기보다는 개인의 성장을 먼저 목표로 두고 올해는 이렇게 시즌에 임하고 있습니다. 뭐 힘든 훈련 <laughs> 잘 견디고 같이 따라와줘서 일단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고, 또 요구하고 지시했던 거를 착실히 수행해줘서 다시 한번 이제 모든 선수들한테 고맙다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충북청주 이십오, 아, 이십팔 주장 이윤규고요. 네, 오늘 골은 어, 윤성재 선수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윤성재 오늘 골은 소감.
Vamos.
아, 두 번째 골은 민경서 소감. 골은 소감.
어, 일단 오늘 너무 재밌었고 다음 경기에는 이런 미스 없이 두 골 넣을 겁니다.
네, 오늘 뒤를 지켜준 아, 스테지 오늘 경기 소감.
감사합니다.
네, 오늘 투지 있게 뛴 김호연.
아주 좋습니다.
오늘 퇴장당한 이은교.
감사합니다.
아, 오늘 수비 핵심 유재. 이제 우리 팀 빡빡이 빡빡이 오늘 경기 소감.
이지예요.
에, 허태용 키 제일 작은 허태, 허태용.
열심히 뛰었다 얘들아, 고맙다.
에, 오늘 공격을 책임진 최영학.
안녕하세요.
에, 이상으로 충북청주 이십팔이었습니다.
야, 얘들아, 우리 경기 처음 나가서 어떻게 할 건지 소감 좀. 아, 일단 저는요, 꼭 저희가 우승했으면 좋겠고.
아, 저는요, 저희 저희가 일 학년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 봐주십시오. K리그 주니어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이순영이라고요. 이제부터 저희는 열심히 하도록 하고 무조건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됐어 됐어.
뭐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화이팅! 어이!
구단 인스타에 그 일정이 공지가 돼가지고요. 응원할 겸 왔습니다. 첫 경기라서 이겼으면 좋겠는데 지게 돼서 조금 아쉬운 건 있는데요. 저희 미래 선수들 안 다치고 끝까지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수카바티 안양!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첫 에프씨 안양이 창단해서 이제 리그를 시작하는 만큼 선수들의 각오가 단단히 잘 돼 있고 동계 기간 동안 준비가 잘 돼 있어서 우리 팀도 이제 경쟁에, 경쟁력 있게 우리 K리그 주니어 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할 거라 생각하고, 어, 일, 이 학년밖에 없는 상황에서 힘든 상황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뭐 준비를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